사랑하는 가족의 품으로 향하는 길, 새로운 도약을 향해 가는 길, 숨 돌릴 수 있는 휴식으로 향하는 길까지 사람들은 중요한 곳으로 향할 때 늘 자동차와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동차의 심장을 뛰게 하는 곳. 여기는 코아비스입니다.
코아비스는 1994년에 설립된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입니다. 연료펌프 모듈 및 전기 자동차용 냉각펌프 분야에 전문성을 가지고 있으며 현재는 글로벌 자동차 부품 공급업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디지털 트윈 기술은 실제 현장 환경을 디지털 공간에 구현하여 생산 프로세스를 시뮬레이션하고 분석할 수 있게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생산 라인 오류를 미리 예측하고 방지할 수 있으며 품질 관리를 강화하고 작업자 안전을 확보하며 자재 관리 효율성을 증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디지털 트윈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메타버스 팩토리를 도입하여 생산 과정에서 문제를 사전에 파악하고 수정할 수 있어 생산성이 향상되었고 가상 시뮬레이션을 통해 작업 효율성이 높아졌습니다. 이로 인해 비용이 절감되고 제품 품질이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실시간 데이터 분석으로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가동되고 있는 생산 라인 현장에 들어가지 않고 가상 공간에서 설비 시뮬레이션을 통해 효율적으로 실무자 교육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국내 및 해외 법인과의 회의 진행 시 구축된 메타버스 팩토리를 가상 환경에 접속 후 3D 설비를 살펴보고 가상 시뮬레이션을 운영해보며 더욱 직접적으로 효과적인 의사소통이 가능했습니다. 코아비스는 지속적인 혁신과 협업을 통해 더욱 스마트하고 지능적인 생산 환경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코아비스는 계속 찾겠습니다. 혁신과 성장의 동력을. 코아비스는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모두의 더 나아진 내일을 향해. 코아비스는 계속 지키겠습니다. 자동차의 핵심 가치를. Core Automotive Value is in Coavis.